안녕하세요. 지방추출주사 시술을 받은 지 8주차가 되었습니다. 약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제가 지방추출주사 시술을 받기 전에 입었던 옷들을 입어보면서 지방추출주사 후에 변화가 얼마나 있는지 입어볼 거예요. 지금 보시면 팔 라인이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? 지방추출주사 시술 후 변화를 잠시 말씀드리면 몸무게는 5kg, 팔 둘레는 3cm가 줄었습니다. 지방추출 주사를 받기 전 입었던 옷들인데 특히 니트류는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인데 니트류를 입으면 상체가 더 부각되는 느낌에 선뜻 입지 못했었어요. 이제 입어도 괜찮겠다 싶어서 입어보았는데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? 저도 몰랐는데 막상 옷을 입어보고 이렇게 영상으로 비교를 해보니까 정말 달라진 게 많이 느껴지고요. 이제 한 달 반 정도 되었는데 이제 두 달, 세 달에는 더 빠진다고 하니까 더 열심히 관리해서 더 얇아질 팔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볼 생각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